뭐지?
3, 2, 1, go!
일단 이번 마이크 켜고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다시 요약하자면 저는 여기서 다른 걸 플레이하려고 여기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게 있는 거야. 이게 있는 거야. 그래서 뭐지 했는데 그냥 이게 일단 히든 스테이지 같은데 진짜 뭔지 궁금하네요. 일단 저 아직까지 깨는 건 무리인 것 같고. 헐, 뭐야, 튜토리얼도 달라졌어 이거. 와, 이런 거 해본 게 저 처음 아닌가요? 이거 진짜 아무도 몰랐던 것 같다. 이거 아마 발견한 건 제가 최초가 아닐까 생각도 해봅니다. 제가 분명 모든 모드는 전부 다 그 커피새님 채널에 가서 다운로드를 하거나 하는데 제가 따로 찾진 않기 때문에 바닐라 사이트에서. 근데 이런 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아무도 몰랐던 게 아닐까 싶은데 일단 아마 그건 아직까지 제 걸로 못 깰 것 같으니까 일단 모드는 위티 이블 모드, 우리가 그 아는 위티 이블 모드랍니다. 제가 나중에 좀 더 연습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서 좀 더 새로운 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. 같이 구현해요. 그러면 저는 이만 연습하러 가보겠습니다.